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2020년도 55회 회계사 합격자들 대상으로 인터뷰를 하고 궁금했던 거에 대해서 간단히 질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합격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 합격을 하면은 합격자 발표 딱 나잖아요.
예.
좋았을 텐데. 예, 예. 그 합격하고 나서 제일 먼저 뭐 어떤 거 하셨어요?
여자친구랑 같이 파티를 했습니다. 맨 처음에 부모님한테는 오전 10시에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12시라고 거짓말을 치고 먼저 확인하고 합격했다라는 안도감이 있고 나서 부모님께 연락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여자친구한테 연락하고 그리고 같이 파티를 하고 그렇게 보냈습니다.
아무래도 부모님께 먼저 전화드리고 이제 주변 친구들한테도 뭐 전화 다 돌리고 합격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아. <laughs> 시험에 도전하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나요?
로스쿨 생각이 있었는데 엄마가 어디서 막 CPA 자격증 있으면은 로스쿨 갈 때 <laughs> 그렇다는 거예요.
아, 하나의 징검다리로 생각하셨군요.
네.
내가 자격증 정도로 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진입했는데 한 세 법 하다가 약간 이거 좀 아닌데?
음, 음. 지금은 로스쿨 생각이 있으세요?
아, 아니요. 저는 공부해서 <laughs> 공부 생각하면 치가 떨려서.
정말 힘들었군요. 예. 뭔가 회계사에 대한 뭐 로망이나 그런 꿈이 있었어요.
다른 전문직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제가 회계사 업무로서 경험을 하는 그 경력 자체가 이제 나중에 같이 축적이 돼가지고 그게 좀 좋았던 게 아닌가, 그거를 좀 많이 생각했습니다.
아무래도 시험 그 회계사라는 그 자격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범용성이 넓기 때문에 이제 기업의 언어이잖아요. 회계라는 게. 그러니까 사실 어디 가더라도 이제 굶어 죽지 않는 <laughs> 약간 그런 이미지가 있기는 있죠.
저는 어쨌든 전문직이고 회계사라는 이제 직업이 사회적으로 가진 위치가 있고 지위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수험생활에 이게 로망처럼 그리던 게 있었는데 이제 전화가 나오면은 예, 심병섭 회계사입니다. <laughs> 이걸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수험 기간에. 그래서 이걸 항상 그리면서 저희 부소실 앞에도 이제 예, 심병섭 회계사입니다 적어놓고 그래서 약간 동기부여하면서 공부를 했었죠.
아. <laughs> 공부하면서 이제 시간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 좀 약간 여쭤볼게요. 예, 예.
저는 휴대폰에 포커스 타이머라는 어플을 썼는데 포커스 타이머 광고 아닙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그거를
예, 예.
아, 요즘 예민하니까요.
썼었는데 그 시험 공부를 할 때 그거를 되게 잘 썼어요.
음.
아, 올해는 붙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는 앉아 있었던 시간은 12시간이고 실제로 공부한 시간은 9시간, 10시간은 되더라고요. 예, 집에서 공부는 안 하고 그냥 학교에 나와 있는 시간 동안 열심히 하자. 그리고 밥 먹을 때는 약간 이건 저만의 약간 공부할 때 약간 팁 같은 거였는데 이제 같이 2차 공부하는 친구를 한 명 딱 데리고 와서 같이 밥을 먹어요. 그러면서 야, 너 그거 외웠어? 감사 외웠어? 하면서 감사 이제 기준을 막 물어보면서 그거 안 외웠다 하면은 걔한테 듣고 약간 이런 식으로 짜투리를 좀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쉬는 시간에도 이제 뭐 이런 그 시험과 관련된 얘기를 하긴 했는데 사실 그거 말고도 이제 뇌를 가끔씩 휴식을 또 취해야 되고 막 이러기도 한데 뭐 그런 거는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코인 노래방을 애용했습니다.
코인 노래방?
<laughs> 예, 지금은 못 가서 예, 지금 스트레스를 푼다거나 진짜 쉰다거나 그런 거는 예, 지금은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저는 좀 아이러니하게 게임은 안 했습니다.
아, 예.
게임하면 좀 더 스트레스를 받는 편이어가지고 예.
게임을 잘 못하셔서.
저는
<laughs> 잘하면 재밌는데.
처음에 진입했을 때는 그때 한창 이제 좀 만만하게 생각했을 때여서 그때는 주 단위로 했었는데 그때는 열심히 못해서 주 40시간 정도만 하다가 이제 2차 유예 때 좀 정신 차려서 그때는 이제 주 60시간 정도 잡고 했었거든요.
네. 주 60시간?
네, 근데 그렇게 하다가 근데 이제 유예 때 <laughs> 60시간씩 했는데 시험 신청 못하고
예, 예, 예.
아,
<laughs> 신청을 했는데 그 응시료 입금을 까먹어가지고 막 심장 벌렁벌렁 거리고 그 딱, 아, 이제 포기가 돼가지고 아, 올해는 안 되겠구나.
음, 음. 아, 진짜.
그래서 그 학교 앞에 잔디에 누워가지고 하늘 보면서 <laughs> 그러고 있었죠.
음,
저는 공부 시간은 안 쟀어요. 왜냐면은 저 너무 힘든데 공부하는 것도 힘든데 그 시간을 재고 하루하루 자기를 평가하는 게 너무 부담이더라고요.
음, 음, 음,
그냥 힘들고 너무 자신을 올가매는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순공부 시간을 안 쟀고 대신에 그냥 항상 이제 일주일에 6일은 9시에 도서실 가서 10시 반?
음, 음,
11시까지 공부를 하고 집에 와서 쉬고, 그리고 주말 이렇게 6일 중이니까 일주일에 하루는 좀 그냥 아예 오프, 쉬는 날로 잡고 그렇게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음. 스탑워치를 기록할 시간에 그냥 그 시간에 난 공부를 하겠다.
집중하겠다.
버튼 누르는 시간도 아깝다.
그렇다기보다는
이제 공부하면서 그래도 이제 막 허리도 아프고 막 그러면은 그 시험 기간도 되게 길었잖아요. 뭐 슬럼프 막 이런 것도 왔을 것 같은데 그런 슬럼프 왔을 때 어떻게 뭐 극복하는 방법이 있었어요?
전 슬럼프 왔을 때 산책을 많이 했습니다. 그냥 가다가 길냥이들 있으면은 좀 구경도 하고 그냥 새들도 보고 그냥.
음, 어,
그리고 슬럼프가 왔을 때는 저는 아예 공부를 딱 쉬었습니다.
음,
아까 그 순공부 시간을 말씀드렸는데 저는 일주일에 2번 정도를 쉬었거든요. 한 번은 수요일, 한 번은 일요일.
공부하다 보니까 슬럼프라는 게 누구나 오는 거고 주기적으로 찾아오는구나.
그렇죠. 맞아요. 네, 네,
그렇게 생각하니까 초반에는 어떡하지?
음,
너무 하기 싫은데 오늘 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나중에는 아, 올 게 왔구나.
음,
아, 맞구나.
<laughs> 네, 왔구나. 오늘 이 정도 하고 내일은 좀 쉬어야겠다. 그냥 그런 생각으로 하면은 조금 더 이제 슬럼프에 덜 예민하게 반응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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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에는 이제 공부 방법에 대해서 한번 물어볼 건데요. 실강 위주로 들었던 것 같아요? 아니면 온라인 강의로 위주로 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온라인 강의, 그러니까 인터넷 강의로 그 모든 과목들을 한번 다 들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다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2차 시험 직전에 이제 학원에서 오프라인으로 여는 모의고사 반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학원 가서 문제 풀고 수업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저도 무조건 온라인 강의 추천드리는 게 이게 강의량이 엄청 많아가지고 인강으로 들으면 배속을 할 수 있으니까 뭐 극단적으로 2배속을 하면은 8시간 들을 거 4시간 듣고 나머지 4시간은 뭐 배속하면서 놓친 부분 있더라도 그 커버하고도 자기 공부 시간이 4시간이나 나니까 그 차이가 양적으로 좀 생각보다 크게 나가지고 스터디는 제가 초반에는 안 했다가 이제 유예 생활할 때는 스터디를 많이 했는데 1차 때는 잘 모르겠는데 2차 때는 스터디 무조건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게 아무래도 채점 방식이 그 학생들이 많이 맞춘 문제에 배점을 올려주는 방식으로 점수를 올려주다 보니까 이제 버릴 주제를 잘 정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음, 음, 음,
근데 남들이 버리는 걸 같이 버리고 그런 게 중요한데 혼자 하다 보면은 좀 그런 감을 갖기가 힘든 것 같아요.
저도 온라인 강의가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확실히 시간 관리 측면에서 굉장히 효율적이라고 생각했고 배속도 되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 들어가지고
음. 실강을 아예 안 듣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저는 실강 아예 안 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냥 다.
그, 예를 들어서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사실은 현장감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모의고사만 보는 아까 그 반 있잖아요.
네.
예, 그런 거는, 네, 그러니까 GS 반.
네, 이제 소위 말하는 GS 반이라고 하죠. 예.
이런 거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실강이 좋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그런 것도 그냥 온라인으로 다 돌리신 거예요?
예, 그 GS나 모의고사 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문제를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그 전국 모의고사 있잖아요.
음, 음,
학원에서 하는 그것만 풀었고 따로 이제 가서 하지는 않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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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또 동차 기간이 4개월이니까 아무래도 모의고사 뭐 따로 푸는 기출문제 더해서 그 학원가에 있는 모의고사까지 풀기에는 그냥 시간적으로 엄청 부담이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그냥 네, 그렇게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그치. 음, 음. 어, 음. 사실 이제 공부가 굉장히 길고 이제 공부 방법이라는 게 딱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중간에 자기 공부 방법이 뭔가 잘못됐다고 느껴가지고 바꾸거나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았어요?
저는 1차 때 좀 전 과목 3회독, 전수 3회독을 하자. 그러면 합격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실제로 3회독을 다 했고 1차 성적이 되게 좋게 합격을 했었어요. 그래서 2차 때도 3회독을 하고 들어가자 약간 이런 생각으로 했는데 이게 또 4개월이고 인강 다 들으니까 한 2달 남더라고요. 근데 이 상황에서 3회독을 못 하잖아요, 솔직히 절대적으로. 근데도 제가 꾸역꾸역 하려고 한 2주 동안 연습서를 계속 풀었는데 그때 좀 제 공부법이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아무래도 동차생에 맞지 않은 공부법인 것 같다 싶어서 바로 이제 모의고사로 돌렸거든요, 공부를. 근데 뭐 좀 돌이켜 보면은 좀 더 빨리 이제 모의고사로 돌리는 게 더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이제 맨 처음에 5과목 유예가 떴을 때는 회독수에 의존을 하다가 그 다음 시험을 칠 때, 그 다음 5개를 칠 때 점수가 되게 높게 나왔었어요. 그때 좀 생각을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은 그때 회독수에 집착을 안 하고 그냥 모의고사나 실전 연습 문제를 많이 하지 않았나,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이제 다들 이제 합격을 했잖아요.
예.
예, 합격을 했는데 내가 생각하기에 이 회계사 시험을 공부하는데 아, 이거는 뭔가 나만의 노하우고 남들한테 알려주기도 약간 되게 아깝지만 지금 공개한다. 이런 꿀팁 혹시 있을까요?
일단 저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일단 관리 과목에서 되게 고득점을 받았습니다.
네. 네.
일단 재무관리가 80점 이상 받고 원가관리회계 90점 이상.
아, 둘 다 관리가 들어가서 재무관리, 원가관리.
예. 이 두 과목에 대해서 제가 팁이 하나 있었다고 볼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 제가 그 관리 과목에 대해서 시험장에서 접근하는 방법은 일단 시험 치기 30분이나 40분 전에 <clears throat> 제가 좀 어렵다 싶은 문제, 근데 종합적으로 다루는 문제들을 그냥 귀마개 끼고 내가 실제로 시험 치는 게 아니고 공부하는 식으로 한번 풀어봤어요.
네. 음.
실제 시험장에서. 예를 들면 원가 관리 회계 같은 경우는 이틀째 되는 날, 그러니까 둘째 날 1교시에 시험을 치거든요. 10시에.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9시 이전에 이제 시험장에 들어가서 무조건 직전에 풀어봤던 문제 중에서 제가 진짜 어렵고 이 문제를 풀면 머리가 잘 돌아간다라는 문제를 한두 문제 선별을 해가지고 시험장에서 1시간을 공부하고 시험 쳤어요. 긴장도 훨씬 덜 되고 문제 접근하는 방법도 직전에 풀어본 문제들을 통해 가지고 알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좀 괜찮게 풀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저는 1차 시험 직전에 이제 잠이 안 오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날 아무래도 긴장이 되다 보니까.
잠이 안 왔어요?
네, 근데 그때 잘 자는데 그날도 잠이 안 오더라고요.
어.
그때는 마찬가지로 심장이 막 두근거려가지고,
어.
그죠?
그래서 그때 한 2시 넘게까지 잠을 못 자가지고 제가 그래서 했던 게, 세법에는 지방세법이 나오잖아요, 1차에는.
음. 네.
근데 그래서 그 나머지 공부하고 지방세법 제가 공부를 아예 안 했어요.
음.
근데 잠이 안 와서 그냥 그걸 틀어놓고 누워 있어야겠다.
음.
그러면 졸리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네, 그래서 막판에 이제 지방세법을 좀 이렇게 봤죠.
아, 지겨워서.
그냥 강사님이 주신 거.
어.
근데 딱 시험장 갔는데 그 문제가 딱 나온 거예요.
오.
그래서 뭔가 아, 이거는 나만 알고 있 약간 <laughs> 네, 그래서 이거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좀 시험장에서 가져야 할 마음가짐인 것 같은데, 확실히 이 시험이 100점 맞는 시험은 아니잖아요.
아. 음. 그렇죠.
60점이든 뭐 60점만 넘으면 되니까.
음.
제 생각에는 시험지를 풀 때 마인드가 이 시험을 풀고 문제지를 완성한다는 느낌으로 가야 되지, 뭐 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한 문제 한 문제 집착하기보다는 내가 이 전체에 있는 문제를 다 보고 어느 정도 풀고 아니면은 뭐 넘어가고 시간 배분을 잘해서 결국에는 이 문제지를 100%로 이렇게 완성한다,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면은 2차 시험도 1차 시험도 전부 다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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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강의를 좀 거의 이제 강사를 바꾸진 않았을 것 같은데 공부를 하면서 기간이 짧고 하니까 한 강사를 믿고 이렇게 쭉 갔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쨌든 과목마다 이제 강사분들도 다르고 그 중에서 혹시 나름 자기만의 최애 강사가 있다면은?
네. 네. 아, 최애 강사. <laughs> 아니, 제가 또 인강만 들어가지고.
예, 인강이어도 그래도 있잖아요.
네, 그쵸.
예.
있는데, 이호 선생님이라고 되게 재무관리 미스에서 가르치시는 분인데, 되게 딱 보면은 좀 푸근하신데 되게 샤프하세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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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맞아요.
근데 수업 할 때는.
예. 저도 그분한테 들었는데, 예.
아, 그쵸. 진짜로.
정말 좋아요.
보면서, 네, 좀 멋있다 생각도 들고, 또 푸근하시니까 또 귀여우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말씀이 또 느리시다 보니까. 네, 그래서 되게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백효 회계사님.
저는 세법의 준규 선생님.
세법에.
네, 그 세무사분이신데 이 다른 강사분 들을 때랑 다르게 좀 실무일도 많이 한다고 느껴지고 뭔가 막 그 뭐 부가세법, 그다음에 뭐 소득세법, 법인세법 이런 거 막 오가면서 엄청 유기적으로 이해 많이 하시고 계시다는 느낌 많이 들었고, 아무래도 수험 기간 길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똑같은 걸 또 배우는 게 정신적으로 좀 지루하잖아요.
어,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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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음,
근데 좀 다른 관점으로 그렇게 보고 내가 이제 동차 때는 아 이런 거는 몰랐는데 이제는 이런 거 생각하면은 다른 것까지 좀 머릿속에 떠오르면서 아 내가 이제 여기까지 유기적으로 좀 확장할 수 있구나 이런 것도 많이 배우고, 그 다음에 시험 실전 팁을 엄청 많이 알려주시는 분이야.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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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분들은 좀 내용 설명하시는 데 많이 집중하시는데 주민규 쌤은 이 단어 문제는 나오면 푸는 문제가 아니다. 손대지 말아라. 이 단어 문제는 몇 분까지만 소모하고 안 풀리면 넘어가라.
어,
이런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네, 디테일하게 잡아주셔가지고 엄청 좋아하는 강사분.
음. 굉장히 디테일하게 잡아주시는. 어, 음, 음. 어,
우리경영 아카데미 김재호 선생님을 가장 좋아하고 가장 존경합니다.
아,
선생님 중에서.
오,
예, 김재호 선생님께 따로 도움 받은 적도 많고, 그리고 되게 수험생들을 생각해주고 챙겨주는 강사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수험 외적인 부분으로도 인생 상담 같은 경우도 되게 많이 들어주시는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수험 기간 동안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 예, 아직 코로나 때문에 찾아뵙지를 못해가지고 조만간 찾아뵙도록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그래요. 한번 가야겠네요. 맛있는 것도 한번 사드리고.
아, 소고기. <laughs> 예, 그래서 저는 가장 존경하고 가장 좋아하는 선생님으로는 김재호 선생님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음, 음,
질문이 좀 달라졌어. 몇 번 찍었냐 라기보다 그거 썼냐.
어, 어,
썼냐 안 썼냐?
백신이냐.
그 문제 썼냐.
저는 시중에 있는 거의 모든 펜을 한 번씩 다 써봤어요. 이제 고가 라인들을 빼고 이제 중저가 라인들부터 조금 고가 라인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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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